여러분, 일단 설치를 간단히 하고 제가 <clears throat> 염색을 하려고 염색약을 두 개를 사왔어요. 이렇게 아까 골라서 이렇게 두 개를 사왔거든요. 머리숱이 많다 보니까 이게 한 개로는 안 돼서 지금 제가 탈색한 게 머리가 많이 빠져가지고 색이, 오늘은 내일 결혼식도 있고 해서 같이 셀프 염색을 해보려고 합니다. 톤은 살짝 죽일 거고요. 톤은 살짝 다운을 시키고 약간 색감은 dusty ash래요. Dusty ash. 그래서 요거를 같이 하기 전에 먼저 저 옷을 좀 어두운 색으로 갈아입고 염색을 한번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옷을 갈아입고 왔는데요. 같이 한번 염색을 해볼게요. 이게 혼자 하기에는 저는 버블이 좀 편해서 버블 타입으로 샀거든요. 큰일 났어, 큰일 났어. 여기도 그렇고. 자, 지금 제가 보시면 이런데 다 묻어가지고. 그래서 일단 여기 안에 내용물을 보시면, 자, 이렇게. 이거는 장갑이랑 여기 이렇게 두를 수 있는 거. 또 이거를 안 둘러줄 수가 없기 때문에 아무리 검정색 옷을 입었다고 해도 둘러줘야 되니까요. 이거를 여기를 이렇게 해서 하는 건가 봐요. 원래 제가 그레이로 염색을 하고 그리고 나중에 좀 톤 다운을 하려고 했는데 어쩌다 보니까 이렇게 됐네. 이게 이렇게 돼야겠죠? 묶은 부분이 앞에 이렇게 가게끔. 장갑도 있고요. 셀프 염색은 제가 진짜 엄청 오랜만이어가지고 잘할 수 있을런지 모르겠지만 설명서를 한번 보면, 자, 1제랑 2제, 요게 1제, 그리고 2제는 여기 써있네요. 그리고 Secret Magic Oil. 이거는 약간 컨디셔닝 같은 작은 걸로 하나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헤어팩이네요. 한 번에 다 해야 되기 때문에 제가 다른 나머지 그 통도 같이 꺼내도록 할게요. 아, 떨리네. 이게 뭐라고 이렇게 떨리지? 너무 셀프 염색을 안 해봐가지고. 근데 지금 제 머리 보면은 엄청 약간 샛노래졌거든요.
내년에는 제 머리에 직접 이렇게 탈색해서 옴브레를 하지 말고 붙임머리를 한번 붙여봐야겠어요. 그게 훨씬 나을 것 같아. 자, 봅시다. 아하, 여기 있고요. 자, 먼저 1번 장갑과 가운을 착용합니다. 좀 걱정이 여기가 제가 침대가 있어가지고 이렇게 묻지 않게 조심하도록 하겠습니다. 요렇게 준비를 해주고 그 다음에 2제 뚜껑을 열어서 1제랑 이 시크릿제를 넣어주면 돼요. 이 뚜껑을 요 1제 여기 안에다가 넣어줄게요. 안 흘리게 조심해서. 3제 시크릿 매직 오일 요것도 같이 이제 얘를 닫아요. 이렇게 닫으면 이제 1제랑 2제랑 3제랑 다 섞였고, 주의! 여기서 이렇게 흔들면 안 되고요. 이렇게 둥글둥글 원을 그리듯이 흔들어주래요. 제가 또 이런 거는 말을 굉장히 잘 듣는 <laughs> 타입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돌리면서 이제 한번 염색을 해보도록 할게요. 이게 한 3번에서 4번 정도 펌핑을 이렇게 해줘야 된대요. 거품이 나오죠. 이제 이거를 머리에 이렇게 묻혀주세요. 이거는 정말 반쪽밖에 양이 안 되더라고요. 예전에도 일단은 반을 갈라서 그냥 머리 여기에다가도 이렇게 발라주래요. 여기도 싹 발라주시고, 그리고 약간 샴푸질 하듯이 해주라고 하는데 전 좀 이렇게 더 충분히 묻혀야 되겠어요. 옛날에는 집에서도 진짜 많이 했었는데 앞머리도 이제 넘기고 언젠가부터는 집에서 잘 안 하게 되더라고요. 근데 이렇게 한번 빼고 다음에 만약에 이거 색깔이 또 빠지면 그때는 미용실 가서 빠지게 되면 그때는 미용실 가서 한번 이거 하나로도 양이 될 것 같기도 하고 요런 데는 하나도 안 묻었어. 다 된 줄 알았더니 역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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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이런 버블 하실 때 이런 데 안에 진짜 꼼꼼하게 해주셔야겠다. 여기는 하나도 묻지가 않았어요. 은근히 양이 되게 많이 나오네요. 그래서 넣어주고. 지금 장갑이 완전 장갑이랑 이런 데가 거의 거품 파티인데? 마지막으로 짠 거품까지 끝냈고요. 그다음에 제가 한 개를 더 사왔다고 했잖아요. 먹기 전에 나머지 한 개도 얼른 타보겠습니다. 원래 이게 제가 세일해가지고 7,000원에 샀거든요. 원래 정가는 14,000원이더라고요. 근데 해보고 싶은 색이 있었는데 그거는 세일을 <laughs> 안 해가지고, 근데 제가 통을 하나만 사면 모르겠는데 이제 두 개를 사야 되니까 어떡하지? 어떡하지? 하다가 그냥 세일하는 색감으로 사봤는데, 근데 제가 많이 밝은 편이었어서 그런지 엄청 어두워지는 것 같아요. 이게 나중에 색이 빠지면 조금 지금보다는 덜 어두워지겠죠? 여러분, 저 여기 완전 물들고 난리 났어. 이거 지워져야 할 텐데. 아, 그래서 이걸 올리라 했나 보다. 이렇게. 왜냐면 여기 목에 이렇게 묻어요, 여러분. 이거를 그래서 이렇게 올려야 되나 봐. <laughs> 여러분 이거 할 때 이렇게 <laughs> 올려야 해요. 올려야 돼. 이 목에요, 목에. <gasps> 여기 지금 다 묻었어. 저 내일 결혼식 가야 되는데 큰일 났네. 왜 이렇게 혼자 사고치는 기분이 들죠? 불길한 예감은 틀린 적이 없는데, 이거를 한번 이렇게 올리고 팔을 좀 수습을 하고 이걸 다시 얘를 새 걸로 갈아서 다시 껴야겠다. 진짜 버블 염색하는 느낌이야. 이렇게 올리니까. 오, 여러분! 대박 대박. 여러분 이거 봐요. 마지막 버블까지 최대한 올려주고, 이 뭐라 해야지? 거품이 넉넉해요. 그래, 이 정도는 돼야지. 이게 하나로는 어림이 없어. 머리숱이 어느 정도 있고 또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두 개 정도는 해줘야 돼. 오, 아이스크림 같아. 여러분 이거 봐요. 대박이죠? <laughs> 수건 얹은 것 같네. 이거를 일단 풀러서, 자, 보시면 이런데 다 묻어가지고 헉! 큰일 났어, 큰일 났어. 여기도 그렇고. 자, 지금 제가 여기도 다 떨어지고 해서 이거를 지금 저는 약간의 뒷수습을 하고 요렇게 <laughs> 하고 왔어요. 원래 파란색 계열은 아니거든요? 근데 지금 보시면 색감이 되게 파랗죠? 아이고. 이제 <laughs> 20분에서 30분 정도 기다려주면 되는데요. 여긴 약간 그레이 느낌이 나면서요. 여기가 많이 뭐라 해야 되지? 갈색이 됐네. 뿌리 쪽이. 짜자잔! 여러분, 저 머리 색깔이 좀 신기해지지 않았어요? 보면은 좀 망했어요. <laughs> 망했는데 오, 약간 파란기? 약간 그레이? 블루기가 좀 도는데 이렇게 해서 머리를 하긴 했는데 아 근데 좀 얼룩덜룩해도 괜찮아. 다음에 미용실 가거나 아니면 한 번 더 해보죠 뭐. 바닥에 걸레질을 한 번 좀 하고 그리고 저도 오늘 마감하고 자야겠어요.